먼 옛날에 공룡들은 멸종했고 그의 하늘의 시, 하늘의 신은 공룡들을 살아내게 했다. 그걸 우리는 다이노킹이라고 부른다. 뚜두두둔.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 거무치와 태빈이 시작합니다. 둥.
현재
자, 악당들이 나타났다. 변신!
변신.
윙, 윙, 야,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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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라노킹. 뜨드든.
에그문 등장. 양.
그러면 공격 언제든지 공격해봐라.
에그 이빨 물기. 양.
야, 방어마.
이 녀석이.
그리고 드릴 공격. 그럼 이제 끝내도록 하지. 오인의 다이노 검!
예.
다이노 검 없앱니다. 예, 다이노 검!
그렇게 영웅, 영웅은 또 지켰다.
그치? 야하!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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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라고 불러야지.
태민아 잘했어, 태민아. 포 잘했어.
으, 그거 내 별명이지.
응.
한 번만 더 그러면 공부를 하게 만들어주지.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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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네가 선생님도 아니고.
예, 아무튼, 아무튼,
갑자기 악당들이 나타나는데.
으,
가무치 태빈.
으,
내가 내가 할게. 포 도망쳐. 브레이브 인.
포는, 포는 게임 속으로 들어가는데.
브레이브 인. 오, 잠깐만, 너는 하늘에 대하여 악을 처벌한다.
야, 얼굴 보이면 안 돼. 이거 벌써 얼굴. 알았어.
야, 야, 꽉!
현재 포. 어, 뭐야, 여기 어디야? 헤헤헤, 안녕하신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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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어, 됐다. 어, 뭐야, 웬 비행기 있어? 자, 자 그럼 출발한다. 출발! 우후! 으, 내가 꼭 게임에서 탈출.
비행기가 망가져.
다음 화에 계속.